가디언오투를 만나게 된 거죠. 신충식 회원님의 와이프께서 이렇게 낫는 걸 보고, 이제 암이 낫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이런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. 다른 게 아니라 제 동생이 정말 갑자기 복막암이 와갖고, 예, 난소로 인해서 복막암이 와갖고 복수가 이렇게 찼어요. 아, 그래갖고 막 너무너무 깜짝 놀래고 얘 죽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갖고 뭐 병원을 갔는데 이게 이제 뭐 예약 날짜가 어떻게 굉장히 길었어요. 근데 이제 막 제가 너무 감정이 진짜 얘가 죽으면 어떡하나 막 이런 생각으로 저분한테 뛰어가서 이거 좀 달라고, 산소 좀 달라고 이래갖고 이제 막 그때부터 하루에 3번씩은 이제 먹였어요. 먹였는데 복수를 한번 빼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복수는 막 급기야로 막 한 5일 만에 빵빵하게 차는 거예요. 아, 정말 막 너무 마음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막 4번도 먹이고 3번도 먹이고 그랬어요. 근데 조직검사하면서 이제 여기로 뚫고 이제 복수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복수가 안 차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막 주위에서 반대가 굉장히 심했어요. 복수 차는데 왜 물을 먹이냐 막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 친구가 찾아와갖고 아니 막 물을 먹이면 어떡하냐고 저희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뭐 수액도 맞지 말라, 물을 먹이지 말라 막 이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<laughs> 가갖고 담당 선생님한테 복수가 도대체 왜 차는지 막 그랬더니 이게 이제 암세포가 스스로 자꾸 복수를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때부터 자신이 생겨갖고 본인도 열심히 먹게 되고 또 이제 저도 열심히 먹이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항암을 한 번 하고 났는데 이번에 두 번째 항암하려고 이렇게 피검사를 했는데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아니 암세포가 많이 줄었다고. 수치가 많이 내려갔다고 이러면서 또 이게 본인도 처음에 항암했을 때는 막 먹지도 못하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근데 두 번째 이번에 항암한 지가 지금 3일 됐거든요. 4일째 됐어요, 오늘. 근데 내가 여기 오면서도 전화를 해봤어요. 어떠냐고 그랬더니 언니 암새끼들이 다 죽었나 봐.
치라고 밥 잘 먹고 그러고 있다고 이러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저가 진짜 이런 뭐 오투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막 다급하니까 쫓아가서 또 받아다가 먹였거든요. 근데 진짜 생각외로 이게 효과가 너무 나니까 이제 오늘 처음 여기로 쫓아왔어요. <laughs> 쫓아왔어요.
들으시니까 이해가 되죠? 공부하니까 이해가 되죠?
예, 이해가 되고, 아, 이게 산소가 이렇게 중요하구나. 아, 그래서 저도 먹고 있고, 또 그 밑에 동생 하나가 또 혈액암, 예, 뭐 전 단계를 이렇게 판명해 놨어요.
혈액암.
불치병으로 이번에. 갑자기 두 애들이 그래갖고 걔가 제일 많이 반대했거든요. 언니, 왜 복수 차는데 물을 마시게 하고 그러냐고. 언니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 막 이러고 나한테 덤볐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효과가 있으니까 나한테는 얘기를 못하고 그 동생한테 살모에 전화해갖고 아니 내가 먹고 싶다고 <laughs> 나도 자기도 좀 먹겠다고 그래갖고 지금 사놓고 있어요.
나도 좀 먹고 싶어.
지금 갖고 가려고. 그래서 이 얘기는 좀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. 여기 와서 이렇게 들으면서 아, 얘기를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용기가 냈습니다.